네, 반갑습니다. 다이어트 전문가 천인학 씨 모시고 오늘 컨텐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아, 예, 잘 지내고 열심히 다이어트 하고 있습니다, 요즘.
어, 네.
예.
아직도 현재 진행 중이시고요.
아, 그럼요.
네.
아직 목표가 남았기 때문에.
목표 몸무게가 몇 킬로시죠?
목표 몸무게는 75kg인데 최종적인 목표는 뱃살을 빼자.
네. 네.
뱃살을 빼고 건강한 삶을 살아가자.
어, 그러면 사람들이 지금 뱃살이 얼마나 남은지 모르잖아요.
여기가 제 최종 목표입니다.
좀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아, 이게 제가 이게 문신 때문에 이게 살을 까서 보여드리긴 좀 그렇고 요 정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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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요.
뱃살이 아직 있습니다. 여기.
예.
여기가 술 빼기 때문에 뱃살이 무조건 있어요.
오, 예.
예.
아직 뭐랄까 예, 말랑말랑하고, 예.
말랑말랑하죠? 근데 제가 진짜 공부 열심히 했다고 했잖아요.
네.
살이 빠지는 징조 중에 하나가 뱃살이 말랑말랑해진다고 하더라고요. 예. 요건 제가 공부한 이제 뉴스도 보고 했기 때문에 확실한 정보입니다.
어, 예.
요거는. 그리고 또 하나.
우와, 진짜 전문가 같다.
이거는 제가 진짜 다 찾아본 거기 때문에 살이 빠질수록 이렇게 앉잖아요.
어, 아,
뱃살이 접히는 부분이 있잖아요.
아, 아.
여기가 배꼽과 가까워진다고 합니다. 원래 제가 배가 이만큼 나왔을 때 여기는 안 접히잖아요, 사실.
어, 그렇지, 거긴 안 접히지.
예, 그래서 여기 선이 여기 있는 거예요. 배가 안 접히니까.
그, 어, 어.
근데 지금 손 어딨나 만져보실래요, 여기?
아, 그 선이 배꼽이랑 가까워진다.
예, 이 접히는 선이 배꼽과 가까워진다고 합니다.
아, 그러니까 body check를 해라.
예, 요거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아, 정말 간만에 많은 분들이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 생각보다 저는 이렇게 다이어트에 큰 관심을 주실 줄 몰랐어요.
아, 또 이렇게.
아, 그리고 이제 제가 잠깐 말씀드릴 건데 저도 빼라는 분들이 계시는데 저는 뺄 생각이 없습니다.
예. 아, 그럼요.
예.
요거는 자신이 빼고 싶으면 빼는 거고 자기가 빼기 싫으면 안 빼는 거예요.
그렇지. 예, 그리고 저는 딱 95kg에서 90kg 사이를 유지할 거기 때문에, 예.
예. 아, 예.
댓글도 진짜 많이 달렸잖아요.
예.
생각보다 호응이 좋아서 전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댓글을 좀 확인하던 도중에 이제 맞짱 뜨면 내가 이기겠다라는 댓글도 좀 꽤나 보이더라고요.
네. 아, 예.
<laughs> 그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들어오세요, 씨발.
와.
그러니까 사람들이 내가 생각보다 살이 너무 이게 많이 빠지다 보니까 짧은 시간에 안 먹었다, 약 먹었다, 굶었다, 뭐 이런 얘기가 많은데 죄송하지만 저는 끼니를 매 끼니 잘 챙겨 먹고 있고요.
예. 네. 네네.
운동도 승필이랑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너네한테 안 져.
네네.
들어와, 씨발.
<laughs> 이건 내가 좀 설명을 먼저 해드릴게.
아, 예, 질문.
감사하게도 닭가슴살 업체 두 군데 정도에서 연락이 왔어요.
아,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협찬 및 공구 제안이 들어왔잖아요. 예, 거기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주세요.
예, 예, 예. 저 같은 경우는 생닭을 먹잖아요. 생닭에 여러 가지 뭐 저당 소스를 해서 좀 질리지 않게 먹는 편인데 어쨌든 생닭이라도 품질이 좋고 가격이 좋아야 될 거예요. 그 제일 중요한 거 맛이 중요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지. 근데 닭가슴살 맛 다 똑같지 않아요?
아, 식감이, 네, 식감이나 이 맛이 다를 수가 있어요.
아, 식감이 다르구나 또.
어쨌든 그렇기 때문에 두 군데 정도에서 들어왔지만은 맛을 보고 비교를 해보는 거죠.
어. 음.
맛, 뭐 질, 제일 중요한 가격. 요거 세 가지를 저희가 먹어보고 하면서 다음 주쯤, 다다음 주쯤 이렇게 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네, 좋습니다. 저번 주에 저희가 댓글을 달아달라고 그렇게 이제 말을 했잖아요.
이 카메라 원래 이렇게 가까이 하는 건가요?
아니, 너무 심심해서요.
아, 예.
예전에는 그냥 앉아만 있어도 재밌었는데 요즘엔 재미가 없어가지고.
예. 이거는 좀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저 기억나는 댓글 하나 말씀드려도 될까요?
뭔데요?
한 두 개 정도 있거든요.
어.
보디빌더들도 제로콜라 하루에 막 많이 마신다. 근데 나는 제로콜라를 제로를 안 먹는다고 했다.
어.
그런 분들한테 해드리고 싶은 말은 이거예요. 보디빌더들이 끼니마다 제로콜라 먹잖아요.
네네.
그분들만큼 운동을 하시나요?
우와.
그분들만큼 운동할 자신 있으면 먹어도 되죠. 저는 목표가 체중 감량이에요.
아.
그분들만큼 운동할 자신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제로를 안 먹는 거예요, 그냥.
아. 그리고 또 하나는 뭔데요?
또 하나는 이제 저 새끼 주름 봐라.
음.
저렇게 안 처먹고 살 빼는 거 건강에 진짜 안 좋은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예.
근데 제가 하나 말씀드릴게요. 또 그러면 새벽 두세 시에 치킨 먹고 족발 먹고 소주 먹는 게 건강에 좋은가요?
본인이 평소에 그렇게 살아 놓으셔.
맞습니다.
예.
저는 건강해지는 게 목표예요.
<laughs> 아.
네, 댓글을 이제 한번 볼게요.
예. 제가 읽어드릴까요? 거기에 답변을 해주실래요?
좋은 거예요.
그러면?
좋습니다.
요즘 일반식은 따로 안 드시나요? 그리고 먹고 싶은 음식이나 야식을 어떻게 참으시나요?
아, 그 부분에 관해서 일반식 먹죠.
음.
자주 먹는 건 아니지만은 우리 이제 저희가 먹부림이라는 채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주일에 한 번씩 일반식을 먹고 있습니다.
아하.
근데 이 일반식을 먹을 때도 중요한 건 뭐냐면은 건강에 안 좋은 거 안 먹으면 돼요. 뭐 국물 안 먹고 짠 거 안 먹고 어쩔 수 없이 먹어야 된다.
아. 음.
전날 다음날 관리 열심히 운동 빡센 거. 깜짝이야.
무슨 소리야?
택배 왔나 봐요.
아, 택배를 던지고 가시는구나.
네. 치팅 될 때 중요한 게 뭐냐? 전날 많이 먹었으면은 하체해 주시면 돼요. 하체 칼로리 소모 짱이기 때문에.
아, 좋습니다.
네.
답변 감사하고요. 그 다음 질문 이제 해드릴게요. 운동이랑 식단 알려주세요. PT 안 끊고 다이어트 가능할까요? 볶음밥 정보도 부탁드립니다, 이낙영. 예, 그냥 읽으면 또 재미없으니까.
역시 코미디언 달라요.
예, 사람이 다 다르니까.
네. 근데 이낙경이라고 했는데 할아버지가 PT 받으면 좋긴 하겠죠. 거기서 관리를 해주니까.
음.
근데 저는 솔직히 말하면 PT에 쓰는 돈이 좀 아까웠어요. 네.
음.
운동 같은 경우는 집에서도 할 수 있고 밖에 나가서 공원만 1시간 걸어도 몇 킬로 걸은 거예요 도대체. 그잖아요.
음.
혼자 할 자신이 없으면 PT를 하는 게 맞는데 내가 의지로 잘해낼 수 있다. 그러면은 PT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굳이.
늘 이낙씨 인스타 보는 중. 유산소로 살을 뺐나요?
여자분이신가요?
도저히 운동을 하려고 해도 뭐부터 해야 하는지 감당하기가 힘드네요.
라고 질문해 주셨습니다.
여자분이신가요?
예, 모르겠어요. 근데 여자처럼 읽고 싶었어요.
아, 예.
예.
이 운동의 목표가 두 가지라고 저는 생각해요.
네.
근육을 키우기 위한 거냐, 체중 감량이 목적이냐, 요건데, 운동이 목적이면 단백질을 잘 먹고 운동하는 게 맞는 거고, 체중 감량이 목적이다.
네.
그럼 솔직히 지금 먹는 양을 현저히 줄이시면 됩니다. 그냥 진짜 별거 없어요.
답변 감사하고 다음 질문 하겠습니다.
예?
이 다이어트 어느 정도 하셔서 얼마나 빠졌는지 궁금하고 의지가 꺾일 때마다 어떤 식으로 동기부여해서 헤쳐나가시나요? <laughs>
아, 근데 죄송해요. 승표 연기가 너무 기가 막혀서 대사를 못 들었어요.
아,
다이어트는 지금 한지 이제 오늘로 81일 차입니다. 저는 80kg인데 정체기예요.
음.
전 또. 정체기가 오면 원래 운동하는 맛이 안 나긴 해요. 다이어트 하는 맛이. 왜냐면 나는 운동 열심히 하고 식단 열심히 하는데 왜 몸무게 또 안 줄지? 근데 상관이 없어요. 이 무게는 진짜 무게일 뿐이거든요. 아무 신경 안 쓰고 식단 그대로 하고 운동 열심히 하면은 몸무게는 나중에 알아서 빠지는 거고, 이거는 승표 씨가 저한테 해준 말인데, 제일 중요한 거는 속에 영양분이 바뀌고 눈을 보는 눈바디가 바뀌는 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지방이 단백질로 바뀌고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냥.
아, 좀 근데 답변을 진짜 이게 좀 너무 진지하게 하시니까 제가 좀 예.
아, 근데 이거는 다이어트 질문하신 분들 있죠? 이분들은 진지한 거예요, 지금.
진지하니까.
뱃살 처진 거 어떻게 하나요?
아, 지금 저희가 이거는 제가 고민하던 건데요.
네.
술을 원래 엄청 많이 먹기 때문에 이 아랫배가 저도 고민인데, 요거는 무조건 운동, 무조건 복근 아랫배랑 윗배 힘이 들어갈 수 있는 운동을 꾸준히 계속 해주시면은 처지는 건 좀 덜해지실 거예요, 되게.
네네네네. 와, 이분 되게 길게 쓰셨다.
꼬맹이처럼 해주실 수 있어요.
꼬맹이요?
네, 꼬맹이.
오케이.
아, 오키요? 오키는 이거 우리 구독자분 모르는 분들 많을 수도 있어요.
이낙이 형.
아니, 너무 긴데 이 사람으로 웃기로 하기가. <laughs> 운동 다이어트 시작한 시기와 기간 자세한 방법 알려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판에 타투 있으신 걸로 아는데 실제로 살을 빼면 타투가 늘어나거나 변형이 심하게 오는 편인가요?
제가 아까 운동은 정확하게 81일째 지금 하고 있고요.
네.
타투는 오히려 더 좋아요. 이 쪼그라드는 게 아니라 몸이 탄력이 생기기 때문에 오히려 색깔도 좀 선명해지고, 잉어가랑 막 용이 이런 게 있는데,
잠깐만요. 어제 이두를 해가지고.
이쪽이 사실 운동을 아예 전문가시거든요. 저는 식단 쪽이고, 몸이 이게 처져서 잉어가 이렇게 울고 있고 용이 울고 있고 이런 거보다는 몸이 이렇게 되면서 탄탄해지면서 진해지고 용이랑 잉어가 생기가 도는 약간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살은 빼시는 게 좋아요. 타투 하셨어도 그냥 사이즈만 좀 줄어드는 건데 막 쭈글쭈글해지진 않아요.
오케이, 오케이. 이거는 이제 제가 진하게 톤으로 한번 가볼게요.
아,
샤기 가장 좋아했던 술과 야식을 맨날 찾고 계실 텐데요.
그때마다 어떤 마음가짐으로 밥을 넘기신지 궁금해요. 그리고 다이어트는 이런 류의 vlog를 너무 재밌게 본다니다.
아,
자세히 여러 번 올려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네.
이제 요거 알려드리고 싶어요.
뭐요?
사람들이 야식 엄청 땡겨하고 일반식 엄청 땡겨하고 그러죠. 짜고 맵고 이런 음식들. 딱 2주. 2주만 참으시면 그때부터 생각이 안 나실 거예요. 아예. 밤 8시 이전에 모든 식사를 끝내고 8시 이후부터는 드시지 말아보세요. 2주만. 딱 진짜 딱 2주만. 저도 2주 동안 진짜 먹방 영상 보면서 이렇게 아 배고파, 아 배고파 했는데 2주 지나면 생각이 아예 안 납니다. 진짜로. 아예.
근데 사람마다 또 이게 차이가 있겠죠.
아 진짜 차이 있는데 전 2주예요.
예.
딱 제가 생각했을 때.
아, 딱 2주.
어?
다이어트 할 때?
신음소리 아닌가요?
다이어트 할 때 포기하고 싶었을 때도 있을 텐데 어떻게 이겨내셨나요? 그리고 일주일 운동은 어떻게 하셨고 식단 하루에 몇 끼 드셨어요?
식단은 이제 초반에는 3끼 먹었는데 지금 제가 좀 게을러져서 이제 점심 저녁으로 2끼 정도 먹고 있고요. 운동은 이제 아침에 헬스를 가고 있는데 매일 가고 이런 것보다는 이제 격일로 그냥 하루 가고 하루 쉬고 하루 가고 하루 쉬고, 하루는 등, 하루는 가슴, 하루는 뭐 하체, 약간 요런 느낌으로 그냥 천천히
그렇죠. 휴식도 운동입니다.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천천히 하시면 된다.
그렇죠, 그렇죠. 운동 그리고 쉬는 게 제일 중요해요. 예.
맞아. 쉬는 거 제일 중요하다고 그랬어요. 다이어트 포기하고 싶었을 때라 살쪘을 때 사진 한번 보시면 돼요.
아, 거울을 봐라.
아, 살쪘을 때.
아, 살 쪘을 때.
그 모습 보면은 와 씨발 돌아가면 좆된다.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마지막 질문. 술을 일주일에 몇 번 먹나요? 지금 하시는 식단 하루에 몇 끼 먹나요? 운동은 따로 하나요? 똑같은 질문이에요, 사실.
아, 똑같은 질문이에요? 그러니까 뭐 아까도 식단 이런 거 설명드렸기 때문에 설명 안 돼요. 술은 아예 안 먹습니다.
네, 이낙이가 놀랍게도, 근데 사실 어느 순간부터 이제 제가 또 술을 안 먹다 보니까 술을 워낙 좋아하는 한 번씩 먹었는데 술을 아예 지금 입에 안 대고 있습니다.
네.
제가 원래 찍지 않으려고 그랬는데 음료도 항상 이런 것만 드세요.
네.
조금 짜증나요.
근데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네.
왜냐면은 모든 음료에 당이 들어있기 때문에 저는 이걸로.
네네.
간접 광고는 아니고요.
프로틴 음료. 네.
광고 주시면 제가 감사하고 또 이렇게.
<laughs> 제가 이 영상을 올림으로써 좀 느낀 게 있는데, 다이어트를 갈망하시고 성공하시고 싶으신 분들이 생각보다 엄청 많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우리 이낙 씨가 어떻게 보면 단기간에 조금 많이 빼고 다이어트의 성공의 길을 가고 계신 분이잖아요.
예.
좀 그분들을 위해서 진심을 담아서 좀 응원 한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일단 이 세상 제일 게으름뱅이고 미련한 제가 해냈기 때문에 여러분도 무조건 하실 수 있습니다. 다이어트를 하겠다는 마음 먹은 거부터가 이미 반을 성공한 거기 때문에 성공할 수 있습니다. 남 말에 휘둘리지 말고 자신의 길을 걸어가세요. 화이팅!
화이팅!